안녕하십니까? 저는 공무원연금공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노동법률상담 봉사단에서 활동하고 있는 공인노무사 김제락입니다. 오늘 강의 주제는 임금과 퇴직급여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럼 먼저 임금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로자의 입장에서 볼 때 임금은 생계 유지에 필요한 중요한 수입원이지만 사용자의 입장에서는 기업 경영의 이윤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노사의 갈등과 분쟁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분야입니다. 이와 같이 임금은 노사 모두에게 아주 중요하고 다툼이 많기 때문에 근로기준법에서는 여러 가지 기준을 정하여 강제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근로계약을 체결할 때 임금에 관한 구성 항목과 계산 방법 그리고 지급 방법을 서면으로 명시하여 근로자에게 교부하도록 강제하고 있습니다. 근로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근로자는 근로를 제공할 의무가 발생하고 사용자는 그에 대한 대가로 임금을 지급할 의무가 각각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임금은 근로계약을 전제로 발생하기 때문에 근로계약 관계가 성립되지 않으면 근로기준법상의 임금도 당연히 발생하지 않습니다. 근로계약 관계가 아닌 도급계약이나 위임과 같은 거래관계에서 오가는 금품은 그 명칭을 임금으로 사용하더라도 근로기준법상의 임금으로 보지 않습니다. 근로기준법상의 임금이란 사용자가 근로의 대가로 근로자에게 임금, 봉급, 그 밖에 어떠한 명칭으로든지 지급하는 모든 금품을 말한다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근로기준법상의 임금에 해당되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지급의 주체와 대상, 근로의 대가성, 그리고 명칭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먼저 지급 주체와 대상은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것이므로 봉사료나 팁과 같이 사용자가 아닌 고객이나 제3자가 지급하는 금품은 임금이 아닙니다. 업무 집행권을 가진 등기이사에게 지급되는 보수나 순수한 훈련생에게 지급되는 금품도 이를 받는 대상이 근로자가 아니므로 근로기준법상의 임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근로의 대가성은 근로자가 사용자의 지시나 명령에 따라 제공한 근로에 대하여 지급 의무가 발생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사용자가 은혜적이나 호의적으로 지급하는 경조금과 위로금 또는 보상금과 같은 금품은 근로의 대가가 아니므로 임금으로 보지 않습니다. 또한 출장비와 판공비, 작업복 구입비 등과 같은 업무 수행에 필요한 실비 변상적인 금품도 임금이 아닙니다. 학자금이나 장학금 등과 같은 복리후생을 위해 지급하는 금품도 임금으로 보지 않습니다. 다음은 근로의 대가성이 인정되면 기본급, 수당, 상여금, 성과급, 복리후생비 등 그 어떠한 명칭을 사용하더라도 임금에 해당됩니다. 다음은 사용자가 임금을 지급할 때 지켜야 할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로기준법 제43조 1항에 의하면 임금은 통화로 직접 근로자에게 그 전액을 지급하고 법령이나 단체 협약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임금의 일부를 공제하거나 통화 이외의 것으로 지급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제2항에서는 임금은 매월 1회 이상 일정한 날을 정하여 지급하여야 하고, 다만 임시로 지급하는 임금이나 수당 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임금은 예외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법 제36조에서 사용자는 근로자가 사망 또는 퇴직한 경우에는 그 지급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임금, 보상금, 그 밖의 일체의 금품을 지급하도록 하고, 다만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당사자의 합의로 그 기일을 연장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근로자의 생활 안정을 도모하기 위하여 근로기준법에서는 임금을 지급할 때 통화불의 원칙, 직접불의 원칙, 정기불의 원칙, 전액불의 원칙이라고 하는 네 가지 원칙을 지키도록 사용자에게 강제하고 있습니다. 통화불의 원칙은 임금은 한국은행이 발행한 화폐와 같이 강제 통용력이 있는 통화로 지급해야 한다는 것으로 현물급여 등을 지급하지 못하도록 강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은행이 지급을 보증하는 자기앞 수표는 가능하지만 지급 보증이 되지 않는 당좌 수표나 어음, 그리고 국내에서 통용되지 않는 외국의 화폐 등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예외적으로 단체 협약으로 정한 경우에는 개별 근로자의 동의를 받아 현물이나 주식, 상품권 등으로 지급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직접불의 원칙은 근로자가 임금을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도록 근로자에게 직접 지급하여야 한다는 것으로 통화불이나 전액불의 원칙과 같이 법령이나 단체 협약에 의한 예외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근로자의 요구로 본인이 지정한 은행 계좌로 입금을 하는 것은 직접 지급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직접불의 원칙을 위반한 사례를 보면 미성년자의 임금을 친권자에게 지급하거나 근로자가 제3자에게 위임하는 것도 위법한 행위로 무효가 됩니다. 근로자가 임금을 제3자에게 양도할 수는 있지만 사용자는 양수자에게 임금을 지급할 수 없으며 근로자에게 직접 지급하여야 합니다. 다만 법원의 판결이나 민사집행법에 따라 압류가 되거나 전부 명령을 받은 경우에는 채권자인 제3자에게 지급하는 것은 위법은 아니지만 민사집행법에 따라 급여 채권의 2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과 세금 공제 후에 월 120만 원 이하의 금액은 압류가 금지되고 있습니다. 전액불의 원칙은 근로자에게 임금 전액을 지급하도록 하여 사용자가 일방적으로 임금을 공제하는 것을 금지하는 것으로 법령에 따른 근로소득세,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고용보험료 등과 단체협약에 의한 노동조합비의 공제는 예외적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전액불의 원칙과 관련해서 근로기준법 제21조에서는 사용자는 전차금이나 그 밖에 근로할 것을 조건으로 하는 전대채권과 임금을 상계하지 못하도록 전차금의 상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근로계약에 덧붙여 강제저축 또는 저축금을 관리하는 계약을 체결하지 못하도록 강제저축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정기불의 원칙은 사용자에게 매월 일정하게 정해진 날짜에 근로의 대가를 지급하도록 강제하는 것으로 임시로 지급하는 임금이나 수당은 예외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매월 1회 이상 지급하지 않아도 되는 임금으로는 1개월을 초과하는 출근 승적 등에 따라 지급하는 정근수당, 근속수당, 상여금 등과 같은 부정기적으로 지급되는 수당이 있습니다. 사용자가 임금 지급 방법의 네 가지 원칙을 위반할 경우에는 근로기준법 위반에 따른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근로자가 사망 또는 퇴직한 경우에 14일 이내에 임금을 지급하지 않을 때에는 그 다음 날부터 지급하는 날까지 지연 이자를 지급하여야 합니다.
임금채권은 근로기준법 제49조에 따라 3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시효로 소멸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퇴직일로부터 3년 동안에 근로자의 청구가 없으면 시효가 만료되어 임금을 지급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통상임금과 평균임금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근로기준법에서는 통상임금과 평균임금의 정의와 그 계산 방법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평균임금은 근로기준법 제2조 1항 제6호에서 이를 산정하여야 할 사유가 발생한 날 이전 3개월 동안에 그 근로자에게 지급된 임금의 총액을 그 기간의 총일수로 나눈 금액이라고 정의하고, 제2항에서는 평균임금이 통상임금보다 적으면 그 통상임금을 평균임금으로 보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임금 총액은 근로기준법상의 임금으로 사용자가 근로의 대가로 지급하는 일체의 금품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기간의 총일수는 근로자가 실제로 근로한 일수가 아니라 달력상의 일수로 만약 2월이 28일인 달이 포함될 경우에는 최소 89일이 되고 7월과 8월이 포함되면 최대 92일이 됩니다. 통상임금은 근로기준법 시행 제6조에서 근로자에게 정기적이고 일률적으로 소정근로 또는 총근로에 대하여 지급하기로 정한 시간급, 일급, 주급, 월급, 도급 금액으로 정의하고 시간급으로 환산하는 방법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상임금을 1급 금액으로 산정할 때에는 시간급 금액에 1일의 소정근로시간을 곱하여 계산하도록 하였습니다. 근로기준법상의 각종 수당이 시간급 통상임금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실무적으로 통상임금의 시간급 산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통상임금을 시간급으로 산정하는 방법을 보면 시간급 금액으로 정한 임금은 그 금액을 통상임금으로 하고 1급 금액으로 정한 임금은 그 금액을 1일의 소정 근로시간수로 나눈 금액입니다. 주급 금액으로 정한 임금은 그 금액의 일주의 소정 근로시간수로 나눈 금액이고, 월급 금액으로 정한 임금은 그 금액을 1월의 소정 근로시간수로 나눈 금액을 시간급 통상임금으로 합니다. 통상임금을 시간급으로 환산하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시간급으로 임금을 정한 경우에는 그 금액이 통상 시급이 되지만 1급제의 경우에는 1일의 소정 근로시간이 8시간이면 1급 금액을 8시간으로 나눈 금액입니다. 만약에 1일의 소정 근로시간이 7시간이라고 하면 7시간으로 나눈 금액이 됩니다. 월급제의 경우에는 소정 근로시간이 일주 40시간이라고 하면 월의 소정 근로시간인 209시간으로 월급 금액을 나눈 금액이 됩니다. 월 소정 근로시간 209시간을 계산하는 방법은 일주의 소정 근로시간 40시간에 주휴일 8시간을 더한 48시간을 7일로 나눈 일일 평균 근로시간을 365일로 곱한 후에 12개월로 나누게 되면 208.57일이 되고 이를 반올림하면 209시간이 됩니다. 소정 근로시간이 일주 44시간인 경우에는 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하면 226시간이 됩니다. 예를 들면 일일 9시간 근로하고 일당이 10,000원인 경우에는 일일 소정 근로시간 더하기 연장근로 1시간과 50%의 연장근로수당 0.5시간을 가산한 1.5시간을 더하면 총 9.5시간분의 임금을 받았기 때문에 일당 10,000원을 9.5시간으로 나눈 10,526원이 시간급 통상임금이 됩니다. 그리고 일주의 소정 근로시간이 40시간인 근로자의 주급이 50만 원인 경우에는 일주의 소정 근로시간 40시간에 주휴일 8시간을 더한 48시간으로 주급 50만 원을 나눈 10,416원이 시간급 통상임금이 됩니다. 소정 근로시간이 일주 40시간인 근로자가 연장 및 휴일 근로 20시간을 포함한 월급이 250만 원인 경우에는 월 소정 근로시간 209시간 더하기 초과근로 20시간과 50%의 초과근로수당 10시간을 가산한 30시간을 더한 총 239시간분의 임금이 되므로 월급 250만 원을 239시간으로 나눈 10,416원이 시간급 통상임금이 됩니다. 다음은 평균 임금과 통상임금의 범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평균 임금에 포함되는 임금의 범위에 대하여는 근로기준법에 별도로 정함이 없기 때문에 실무적으로는 행정해석이나 법원의 판례를 기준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평균임금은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2조에서 정한 임시로 지급되는 임금과 수당 및 통화 이외의 것으로 지급한 임금을 제외한 근로기준법상의 임금이 모두 포함됩니다. 따라서 기본급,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과 주휴일, 연차수당, 상여금 등과 같이 사용자가 근로의 대가로 지급한 모든 금품이 포함되지만 생활보조적, 복리후생적인 금품과 실비변상, 은혜적인 금품 등은 근로기준법상의 임금이 아니므로 평균 임금에서 제외됩니다. 통상임금의 범위에 대하여도 근로기준법에 별도로 정함이 없기 때문에 실무에서는 평균임금처럼 대법원 판례와 고용노동부의 통상임금 산정 지침 그리고 행정해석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실무상 통상임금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대법원 판례에 따라 소정 근로의 대가, 정기성, 일률성, 고정성이라고 하는 네 가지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이와 같은 대법원 판례를 기준으로 통상임금 산정 지침을 만들어서 사업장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소정 근로의 대가는 근로자가 소정 근로시간에 제공하기로 정한 근로에 대하여 사용자가 지급하기로 약정한 금품을 말합니다. 이에 따라 소정 근로시간이 아닌 연장, 야간 근로에 대한 임금은 통상임금에서 제외됩니다. 정기성은 미리 정해진 일정한 기간마다 정기적으로 지급되는지 여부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1개월을 초과하여 분기나 반기 또는 연 단위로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것이면 정기성의 요건이 충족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률성은 모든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것뿐만 아니라 일정한 조건 또는 기준에 달한 모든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것을 말합니다. 가족수당을 예로 들면 모든 근로자에게 일정 금액을 지급하게 되면 통상임금에 포함되지만 부양가족수에 따라서 차등하여 지급되는 경우에는 일률성이 인정되지 않아 통상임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고정성은 소정 근로시간을 근무한 근로자가 그 다음날에 퇴직을 하더라도 근로의 대가로 확정이 되어 당연히 지급받게 되는 최소한의 임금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실제 근무 성적에 따라 지급 여부나 지급액이 달라지는 성과 상여금 같은 임금은 고정성이 없어서 통상임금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퇴직급여 제도입니다.
퇴직급여 제도는 근로자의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하기 위하여 2012년 7월부터 시행되고 있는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서 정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퇴직급여란 이 법에 따라서 퇴직하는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연금 또는 일시금을 말하며 과거 근로기준법의 퇴직금은 이 법에서 정하는 바에 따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제4조에 따라서 사용자는 퇴직하는 근로자에게 퇴직급여를 지급하기 위하여 퇴직금 제도, 확정급여형 퇴직연금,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중 하나 이상의 퇴직급여 제도를 설정하도록 강제하고 있습니다. 다만 계속 근로기간 1년 미만인 근로자와 일주의 소정 근로시간이 15시간 미만인 근로자는 제외하고 있습니다. 퇴직금 제도는 법 제8조에 따라서 사용자는 계속근로 1년에 대하여 30분 이상의 평균 임금을 퇴직금으로 퇴직하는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제도로 종전의 근로법의 퇴직금과 같은 내용입니다. 확정급여형 퇴직연금 제도는 근로자가 지급받을 수 있는 연금이나 일시금이 사전에 결정되어 있는 것으로 급여의 수준은 가입자의 퇴직일을 기준으로 산정한 일시금이 계속 근로기간 1년에 대하여 30일분의 평균임금에 상당하는 금액으로 하고, 사용자는 급여 지급 능력을 담보하기 위하여 매 사업연도 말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책임준비금을 적립하여야 합니다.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제도는 근로자에게 연금이나 일시금을 지급하기 위하여 사용자가 부담하여야 할 부담금의 수준이 사전에 결정되어 있는 제도로, 사용자는 가입자의 연간 임금 총액의 12분의 1에 해당하는 부담금을 현금으로 가입자의 계정에 납입하여야 합니다. 퇴직급여를 받을 권리는 법 제7조에 따라 양도나 담보로 제공할 수 없도록 금지하고, 예외적으로 가입자가 주택구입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한도에서 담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시행령 제2조에서 정한 담보 제공 사유로는 무주택 근로자의 주택 구입이나 전세 보증금, 가입자 본인, 배우자, 가입자 또는 배우자의 부양가족이 6개월 이상 요양에 필요한 의료비와 가입자가 파산 선고나 개인회생 절차 개시 결정을 받은 경우, 가입자 본인, 가입자의 배우자, 가입자 또는 배우자의 부양가족의 대학 등록금, 혼례비, 장례비 등이 있고, 사업주의 후불에 인한 임금 감소 또는 재난 피해에 대해는 노동부 장관이 그 한도를 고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퇴직연금 담보는 가입자별 적립금의 100분의 50을 초과할 수 없고 사업주의 휴업으로 인한 임금 감소와 재난 피해에 대하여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고시로 그 한도를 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 제8조에서는 사용자는 주택 구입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로 근로자의 요구가 있을 경우에는 근로자가 퇴직하기 이전에 퇴직금을 미리 정산하여 지급할 수 있도록 퇴직급여 중간정산 제도를 규정하고 미리 정한 후의 퇴직금 산정을 위한 계속 근로기간은 정산 시점부터 새로이 계산하도록 하였습니다. 시행령 제3조에서 정한 퇴직금 중간 정산의 사유에는 무주택 근로자의 주택 구입이나 전세보증금, 근로자 본인, 배우자, 근로자 또는 배우자의 부양가족이 6개월 이상 요양에 필요한 의료비나 가입자가 파산 선고나 개인회생 절차의 개시 결정을 받은 경우, 그리고 임금 피크제로 인한 임금이나 근로시간이 감소되어 퇴직금이 감소되는 경우와 재난으로 피해를 입은 경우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법 제9조에 따라서 사용자는 근로자가 퇴직한 경우에는 14일 이내에 퇴직금을 지급하여야 하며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당사자의 합의로 그 지급기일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당사자 간 지급기일 연장 합의 없이 14일 이내에 퇴직금을 지급하지 않은 경우에는 형사처벌과 함께 지연이자를 부담하여야 합니다. 법 제10조에서는 이 법에 따른 퇴직금을 지급받을 권리는 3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시효로 인하여 소멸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시간에는 최저임금 제도를 설명할 예정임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